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재무 길잡이 프로페서 머니입니다. 오늘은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만약에 기업의 운명을 바꿀 만큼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해야 한다면 과연 어떤 기준으로 결정을 내려야 할까요? 정말 흥미진진하겠죠?
자, 한번 상상해 볼까요? 여러분 통장에 갑자기 백칠십조 원이 딱 꽂혔습니다. 백칠십조 원! 이게 무려 백삼십억 달러예요. 이 엄청난 돈을 어딘가에 투자해야 합니다. 어떻게 결정하시겠어요? 그냥 느낌 가는 대로? 에이, 그러면 안 되겠죠. 이건 정말 중요한 문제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상상 속 얘기가 아니에요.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바로 자동차 하면 딱 떠오르는 토요타, 그리고 전자제품의 거인 파나소닉 이야기인데요. 이 두 회사가 힘을 합쳐서 전기차 배터리 회사를 만들려고 하는데 투자해야 할 돈이 바로 백칠십조 원이었던 거죠. 와, 정말 어마어마하죠.
자, 그럼 이런 엄청난 결정을 할 때 도대체 뭘 믿고 해야 할까요? 바로 그 체계적인 방법을 자본 예산이라고 부릅니다. 특히 스타트업을 꿈꾸는 우리 현우나 지혜 같은 친구들이라면 이건 정말 꼭 알아야 할 필수 개념이죠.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본 예산, 말이 좀 어렵나요? 아주 간단해요. 그냥 이 사업 돈 될까? 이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려는 투자가 과연 이득일지 손해일지를 미리 꼼꼼하게 따져보는 아주 중요한 설계도 같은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 똑똑한 지혜가 손을 번쩍 드네요. 아주 날카로운 질문이 들어왔어요. 미래에 벌 돈이랑 지금 가진 돈이 과연 똑같은 가치일까? 와, 바로 이겁니다. 이게 모든 투자 결정의 핵심이에요. 그쵸? 일 년 뒤에 받을 일억 원이랑 지금 당장 내 손에 있는 일억 원. 이게 정말 같을까요?
좋아요. 그럼 이제 미래의 돈을 현재로 한번 데려와 봅시다. 과연 그 가치가 얼마나 될지. 말 그대로 시간 여행을 하는 거예요. 미래의 돈과 현재의 돈을 같은 저울에 딱 올려놓고 뭐가 더 무거운지 재보는 거죠.
방금 지혜가 던진 질문에 대한 정답은 바로 화폐의 시간가치라는 개념에 숨어 있습니다. 이건 뭐 경제학의 기본 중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죠. 생각해보세요. 지금 당장 돈이 있으면 은행에 넣어두기만 해도 이자가 붙잖아요. 그러니까 오늘의 일만 원이 내일의 일만 원보다 더 가치가 높은 게 당연한 거죠.
자, 그럼 진짜 문제는 이거예요. 미래에 벌 돈의 오늘의 가치를 대체 어떻게 알 수 있냐는 거죠? 이걸 알려면 뭐랄까? 마치 미래를 보는 마법 안경? 아니면 금융의 타임머신 같은 그런 특별한 도구가 필요하지 않겠어요? 제가 바로 그 비밀 도구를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그 비밀의 열쇠는 바로 순현재 가치, 영어로는 엔피브이라고 부릅니다. Net Present Value. 이 엔피브이야말로 자본 예산을 할 때 쓰는 가장 강력하고 중요한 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화면에 공식이 딱 떴습니다. 와, 보자마자 머리 아프신 분들 있죠? 괜찮아요. 저랑 같이 하나씩 뜯어보면 진짜 별거 아닙니다. 우선 저기 씨에프티라고 보이는 게 미래에 들어올 돈, 즉 현금 흐름이고요. 그리고 R은 미래의 돈을 현재 가치로 바꿔주는 마법의 주문, 바로 할인율입니다. 마지막으로 맨 뒤에 C의 제로는 뭐냐? 맨 처음에 들어간 내 돈, 초기 투자금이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미래에 벌 돈들을 전부 현재 가치로 싹 바꿔서 더한 다음에 거기서 초기 투자금을 빼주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걸 딱 삼 단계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앞으로 돈이 얼마나 들어올지 예상해 본다. 두 번째, 그 미래의 돈들을 할인율로 현재 가치로 바꿔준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그렇게 구한 현재 가치들을 싹 다 더해서 처음 투자한 돈을 빼준다. 끝! 어때요? 정말 쉽죠?
자, 그럼 이 엔피브이를 왜 계산했냐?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우리가 계산한 엔피브이가 만약 영보다 크다? 그럼 이 투자는 무조건 이득이라는 뜻이에요. 고민할 필요 없이 바로 go! 하면 됩니다. 반대로 만약에 영보다 작게 나왔다? 그럼 그건 손해보는 장사니까 스탑 해야죠. 정말 간단하고 명쾌하지 않나요?
아마 지금쯤 다들 와, 엔피브이 진짜 대박이다 생각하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때 우리 열정 넘치는 현우가 또 질문을 하네요. 교수님, 근데 방법이 이것밖에 없어요? 왜 굳이 엔피브이를 써야 해요? 이게 최고인 이유가 뭐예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현우 학생. 물론 다른 방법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왜 엔피브이가 끝판왕이라고 불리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화면 좀 보세요. 다른 방법들은 가끔 미래에 들어올 돈 몇 개를 빼먹기도 하고 아까 그 중요한 화폐의 시간 가치를 무시하기도 해요. 근데 엔피브이는 어떻죠? 프로젝트 기간에 모든 현금 흐름을 다 챙기고 화폐의 시간 가치도 정확하게 반영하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그래서 이 투자가 정확히 얼마를 벌어다 주는지 그 가치를 숫자로 딱 보여준다는 거예요. 이건 그냥 제 주장이 아닙니다. 재무관리 공부 좀 해봤다 하는 사람들은 다 아는 아주 유명한 교과서에도 이렇게 딱 쓰여 있어요. 투자평가 기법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두말할 것도 없이 바로 순현재 가치다. 이 한 문장이면 뭐 게임 끝이죠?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 머릿속에 쏙쏙 들어오게 정리 한번 해볼까요? 첫째, 큰 투자를 결정할 땐 자본 예산을 쓴다. 둘째, 오늘의 만 원은 내일의 만 원보다 비싸다. 이게 뭐죠? 화폐의 시간 가치. 셋째, 미래의 돈을 현재 가치로 보여주는 최고의 도구는 바로 엔피브이. 그리고 마지막, 제일 중요한 거, 엔피브이가 영보다 크면 무조건 고! 이 네 가지만은 절대 잊지 마세요.
자, 이제 여러분 손에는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도구, 엔피브이가 쥐어졌습니다. 이걸로 뭘 가장 먼저 평가해보고 싶으세요? 여러분이 마음속에 품고 있던 멋진 사업 아이디어? 아니면 지금 고민하고 있는 투자? 뭐든 좋습니다. 한번 직접 계산해보면서 미래의 가치를 현재로 가져와 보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든든한 재무 길잡이 프로페서 머니였습니다.